이별 힘들지. 슬프고 아프고 마음이 다시 시작 뭐 이런 것도 떠올라. 어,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에는 띠, 띠, 띠가 그런 이별수가 들어와.
선생님, 어, 이번에도 좀 안 좋을 수 있지만 미리 대처를 해보자.
음, 음.
이번엔 이별입니다.
아휴, 이별 힘들지.
이별에 대한 선생님의 생각은 좀 어떠신 편이세요?
음. 어떻게 보면 첫 번째로 이제 딱 생각이 나는 거는 슬프고, 어, 그리고 아, 아프고 마음이, 그리고 한편으로는 좀 뭐 후련함 그런 것도 떠오르고, 또 한편으로는 또 다시 시작 뭐 이런 것도 떠올라.
이번에 하반기에 이별을 겪을 수 있는 띠.
어, 어, 어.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보면은 이제 띠로 이별수가 들어오는 띠를 좀 정리를 해봤거든. 근데 우리가 이제 이별이라 그러면은 연인 간의 이별이 될 수도 있고, 어, 부부지간에 이제 헤어짐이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뭐 사랑하는 사람이랑 이제 어, 그분이 사랑하는 사람이 떠날 수도 있는 기고, 어, 못 볼 수도 있는 거고, 여러 가지로 어쨌든 가슴 아픈 일인데, 어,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에는 소띠, 뱀띠, 돼지띠가 그런 이별수가 들어와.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이 띠들 가진 분들이 뭐 다 이런 게 들어온다는 건 아니고, 대체적으로 운세가 그렇게 하반기 운세가 그렇게 흘러간다는 얘기니까 너무 이거를 아 내가 뭐 또 이별수가 들어온다는데 여기에 꽂혀갖고 또 살다 보면은 또 이게 안 돼. 이거는 참고로만 해. 그러니까 이거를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. 아 내가 올 하반기에는 이별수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자 연인 간에는 아 서로 그럼 좀 더 배려해야 되겠구나, 뭔가 좀 이해를 해야 되겠구나, 이런 마음으로 또 극복할 수 있고, 그제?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야. 부부간에도 뭐 내가 이띠인데 뭐 올해 뭐 이렇게 이별수가 있다는데, 그럼 서로 더 다 노력하면은 잘 슬기롭게 극복을 할 수가 있어. 근데 자기가 그렇게 안 좋은 수가 들어왔을 때 인간이 노력 안 하고 그냥 막 있으면 진짜로 이별할 수도 있거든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이렇게 이별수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더 그렇게 안 되게끔 노력을 해보자는 얘기야. 소띠, 뱀띠, 돼지띠 이런 운, 그러니까 안 좋은 어떤 뭐 이별수라든지 안 좋은 운기가 들어온다 치더라도 사람 자체가 극복을 하려고 하고 노력을 하면은 비껴갈 수가 있어. 얼마든지 인간 자체로 노력하면 비껴갈 수가 있어. 그거는 진짜로. 물론 안, 안 되는 사람도 있지만서도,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. 뭐 좋은 운이 들어올 때나 나쁜 운이 들어올 때나 사람이 일단은 먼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운이 피해갈 수도 있고 또 좋은 게 나한테 들어올 수도 있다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소띠, 뱀띠, 돼지띠들이 이런 이별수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거기에 얽매이지 말고, 아, 좀 더 내가 뭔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, 나와 동반자를 위해서 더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하반기구나, 이렇게 좋게 의미를 해석을 했으면 좋겠어.
그리고 이별이나 사별, 이혼을 하고 나서 오히려 더 잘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.
음, 음.
아이러니하게도.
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대운이 들어오긴 올 때나 운이 변동했을 때 이별수도 들어오고 뭐 사별, 뭐 이혼 뭐 이런 게 다 들어오거든. 변동. 그럼 물론 좋은 일이 있으려고 그럴 수도 있지만서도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일 없이 좋은 일이 들어오면 더 좋지. 안 그나? 그제?
이별에 대해서 쿨해지는 거를, 그러니까 상담이 오셨을 때 이별수가 다 보이시잖아요.
음, 음, 음. 그러니까는 이제 헤어졌는데 자기만 이제 못 헤어지는 거지. 뭐 여기 여긴 대부분이 남자 손님보다는 여자 손님들이 많이 오는 편이니까 남자랑 헤어졌어, 여자가. 근데 이미 남자는 떠나갔어. 근데 여자는 그 아직도 미련을 못 버려서 여기 전보러 오는 경우가 많아. 다시 그 남자랑 뭐 잘 될 수가 뭐 있, 있지 않을까요? 아니 어떻게 하면 그 남자 마음을 돌릴 수 있을까요? 저는 이 남자 아니면 새로운 인연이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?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안 그래. 떠난 사람은 떠난 게야. 좋은 인연 또 들어와. 나는 그게 얽매이지 말라고 얘기를 해. 뭐 다시 그 사람 붙잡게 뭐 좀 어떻게 해주세요 보살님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거든. 아, 저 좀 정말 이 사람이랑 잘 되고 싶은데 다시 그 사람이 돌아오게끔 뭔가 이렇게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그럼 나는 순리대로 가란다. 그걸 위해서 뭐 다른 거를 시키진 않는다. 이쁘지요? 다음 편에는 귀인이 들어오는 띠도, 하반기에 귀인이 들어오는 띠도 있으니까 꼭 구독, 좋아요 해갖고 많이 봐주세요. 여러분 오늘도 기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